안녕하세요. 아프리카 유튜브 친구들 반갑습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고마워요. 안녕. 몰라 그러면 막아. 야, 못 오게, 못 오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털어, 털어.
아,
<laughs> 형,
아, 야, 잠깐만, 야.
나무사, 개꿀.
슬슬, 야, 모여봐봐.
나 총이 없어.
총이 없어요, 형.
아, 여기 총 있잖아.
마크다. 나이스.
사이가 없나, 사이가?
야, 차라리 그러면 웨스턴 쪽을 다 턴 다음에 움직이자.
네.
아, 야, 이거 안으로 들어가야 돼.
왜? 아, 야, 안으로 들어와야 돼!
자, 머리 뻗고 간다, 머리 뻗고.
야, 하얀색 안으로 들어와, 하얀색 안으로.
아, 머리 뻗고 간다.
야, 여기 있다, 있다, 있다!
3번 싸운다.
아, 나 피 없다. 아!
뭐야, 너 뭐야?
몰라요. 갑자기.
여기 있다, 형 뒤에, 형 뒤에 필!
네, 방비 들었어요.
야, 빨리 뒤에서.
이렇게 때려야 돼. 형, 일단 저.
야, 빨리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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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살려!
살려줘, 살려줘!
빨리 사주경 깰게! 살렸어? 빨리, 빨리, 빨리
네네네.
오케이, 살렸어,
돌아봐.
저,
살렸어.
야, 일단 뒤로 와, 뒤로 들어와, 뒤로 들어와.
아무. 아, 여기, 뭐야.
왜?
키트 있는 분, 키트 있는 분. 키트가 없는데?
키트?
나 킬 있는데, 킬 있는데, 하나 있는데, 하나.
야, 바로 뒤 있다, 바로 뒤 있다.
왔다, 여기 있다, 있다!
옥상에도, 옥상에도, 옥상에도!
야, 뒤에도 있어, 야, 위에도 있어. 기다려, 기다려, 일단 기다려. 야, 여기 뭐 어떻게 된 거야? 야, 좆됐다. 우리 어떻게 갇혔어?
아, 갇혔다.
잠깐만, 야, 이거 어떻게 해야? 오, 씨발. 야, 앉아줘봐, 앉아줘봐.
옥상 피해요!
잠깐만, 이거 어디로 가야 되냐? 뭐야, 어떻게 가야 되고?
형, 이거 프로방스로 가야 돼요, 프로방스로.
아, 오케이, 오케이. 야, 빨리 들어와.
오케이, 오케이, 프로바스, 오케이, 우리 안전해.
야, 여기 중통 쪽에, 야, 중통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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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 일로 와. 중통 있어, 저기 있어.
오케이, 오케이.
중통, 야, 중통, 아, 야.
뒤에, 뒤에, 뒤에!
저 뒤치 가는 중.
와, 씨발, 뒤에서 때렸네.
하나 다운.
야, 물파빠, 나 살려, 나 살려, 나 살려!
아, 키트가 없어요, 기다려, 형.
야, 대선아, 빨리 일로 와! 킬 없어!
아, 빨리 여기 있다고, 여기 있다고!
빨리 와! 이렇게 와, 이렇게 와!
여기 있다고, 여기 있다고, 사람!
아, 그냥 오라고! 나 살리라고, 나를!
못 간다고! 내 발 앞이라고!
살리고 있어요, 살리고 있어요, 살리고.
아, 빨리.
아, 뒤에! 뒤에 왔다! 뒤에 하나 앞에!
야, 내
하나 다운, 하나 다운.
아, 다운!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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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다 다운이야? 오케이, 오케이. 야, 어디야, 어디야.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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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야, 야, 재정비, 빨리 재정비. 야, 어디야, 씨발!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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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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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지마, 먹지마, 먹지마! 야, 다운, 다운, 다운! 씨발, 뭐야! 오! 야, 빨리 치료할게, 기다려봐. 야, 우승했어! 뭐야, 이거? <laughs> 오, 좋았다.
1등.
어딨어, 하나 빨리 보이는데 찾아야 돼.
뭐야, 렉 때문에 안 먹어지는데?
아, 이거 좀 이따 먹어. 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있다! 이 새끼 여기 있다! 빨리 찾아!
야, 야, 야!
오!
필입니다, 필입니다, 필입니다! 드십시오, 필입니다!
너 일로 와.
무전사님!
야, 일로 와, 일로 와! 이 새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범인 여기 있다! 존나 패!
피따길입니다, 피따길!
오, 씨발! 어? 뭐야? 야, 앉아! 넌 포위됐어. 자, 하고 싶은 말 있는가? 뭐야, 뭐야. 야, <laughs>
상대 있어, 상대 있어! 상대 있다고요!
야야야, 헤드 두 대! 야, 뭐야, 뭐야!
뭐야, 핵이야?
나 헤드 존나 잘 깠어, 뭐야, 이거!
뭐야, 나 헤드 10대 박았는데?
야! 아니야, 나 헤드 개많이 박았어, 내가.
뭐야?
뭐지, 방금 꼬나?
렉인가?
나 권총 개잘 쐈는데, 방금? 야, 일단 여기서 이제, 야! 가져갔어.
투덜대지 마십시오.
형, 있는 쪽! 대승이 있는 쪽, 대승이 뒤, 뒤, 뒤! 네, 상대 있었어, 상대 있었어. 피해, 피해!
야, 나 총 좀 먹을게. 나 총이 없어.
나 총알 없는데? 나 총알
아, 내가 총알은 내가 다 줄게. 야, 이거 대등이 새끼야 갖고 왔어! 야, 이 개새끼야! 너 빨리 안 내놔? 와, 웃긴 새끼네, 이거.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어디, 야.
한 대, 한 대. 두 대, 두 대!
야, 일단 일로 들어와, 일단 들어와. 야, 걔 버려, 걔 버려. 야, 일단은 우리 여기 너무 개활지거든? 일단 좀 다른 데 가자.
삐꼬, 삐꼬, 삐꼬!
삐고 있어? 야, 빨리 와봐, 빨리 와.
삐꼬, 빨리, 빨리, 빨리! 오라고! 야!
어, 알았어. 어디야?
형, 여기, 자파키, 자파키!
야, 또 있는 거 아니야? 이거 근처 빨리 재정비부터 해.
자, 어머 중입니다, 어머 중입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어머 중입니다.
빨리 대사가 일단 먹어봐, 니가.
나 먹을게.
예.
야, 먹는 중.
범민아. 야, 여기 바로 있다. 바로 왼쪽에 있는 거 아니야? 오른쪽에 있는 거 아니야?
먹었어요, 먹었어요.
네, 술도 안 챙기십니까? 성공장님.
뭐야, 어디 쏘는데?
야, 얘 필이야, 필! 야, 위에도 있어, 위에도 있어, 위에도 있어! 야, 먹지 마, 일단 위에도 있어. 옥상에도 있어. 나 총알 없어. 총알 좀 줘봐. 빨리 라플 총알 줘봐.
오케이.
라플 총알 줘봐, 라플 총알.
우선 팀은 죽였어, 팀은 죽였음.
빨리, 빨리.
여기, 여기, 여기.
위에도 죽였어?
여기, 여기.
어. 야, 왜 니가 먹어? 빨리 버려봐. 야, 이거 어딨어? 야, 위에 옥상 잡았냐?
아니, 안 잡았어요.
자, 폭탄 많습니다.
야, 여기 시체 먹었어?
아니, 안 먹었어요.
야, 옥상 폭 맞았어, 옥상 폭 맞았어!
오케이, 보는 중, 보는 중.
근데 옥상 어떻게 올라가야 돼?
옥상, 옥상 한 대, 옥상 한 대.
모래 폭풍 옵니다. 도망가십시오. 모래 폭풍 옵니다. 도망가십시오.
일로와, 빨리 가자, 가면 가자. 야, 일로와.
잠깐만, 나 좀 살려줘, 나 좀 살려줘.
어디?
아, 아니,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야, 일로 들어와야 돼, 일단. 자기장 안, 야.
나 죽는다, 나 죽는다. 나 가했어, 나 가했어.
안 나가했어, 나가했어, 나가했어.
너 서.
엄청난 백업이었다. 가지 마십시오, 병장님.
야, 이 새끼 필이야! 잠깐만. 낙하했다!
낙하필입니다.
야, 하나 더 있는 거 필이야, 하나 더 있는 거 필이야.
다운입니다.
어디, 앞에, 앞에, 앞에.
너 옥상 하나 더 있어.
앞에, 앞에, 바로 앞에, 바로 앞에. 필, 필. 아니, 뭐야, 어디 쐈어.
뒤에 왔습니다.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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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입니다. 뒤에, 필.
빨리 살려, 빨리 살리라고. 나부터 살리라고. 나 죽는다고.
올라와. 아, 씨발, 자기장인데, 이거. 야! 아유, 야, 너 죽어라. 뭐야! 왜 이렇게 피 많이 달아! 야, 조심하, 빨리. 야, 너 빨리 먹어, 빨리.
저 다 먹었습니다만. 밑에 사운드 아닙니까?
어.
돼지 필입니다.
야, 뒤에 하나 더 있어. 대승아, 우리가 이랬어, 씨발!
다 잡았고 말입니다.
와!
역시 성공민은 필요 없지 말입니다.
역시 이 작전은 반대로 돌아오는 작전이 기가 막힌 작전이었다.
좋았습니다. 인천 상륙작전이었습니다.
인천 상륙작전, 옆으로 치기, 인천 상륙작전. 좋았어.